오늘도 방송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댓글이나 채팅방을 통하여 매일 한번 무엇이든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고 성공의 발판이 될 수 있는 긍정확언과 감사일기를 작성해 주시면 여행은 맛집에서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긍정확언과 감사일기는 많은 분들과 공감할수록 목표에 도달하고 자신감을 갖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용기 내셔서 참여를 부탁드리며 오늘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잘 지내어 감사합니다. 나의 삶에 감사합니다. 나의 삶을 사랑합니다. 아이들이 다치지 않고 별탈 없이 건강하게 하루를 보내서 감사합니다. 직접 만든 음식으로 소소하게라도 먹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첫째 아이에게 사랑한다고 표현했을 때 같이 사랑한다는 말을 들어 감사합니다. 잔소리만 매일 하는 엄마인데도 한없이 부족한 저를 사랑해주는 첫째 아들과 둘째 딸에게 미안함, 고마움과 사랑을 느낄 수 있어 감사합니다. 저보다 더 나은 아이들을 보면서 배웁니다. 이것 또한 감사합니다. 오늘도 책과 함께하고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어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에 감사합니다. 걱정 없는 하루 감사합니다. 건강 잘 챙길 수 있어 감사합니다. 주말 동안 먹고 자고 푹 쉬고 재충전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찍 일어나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무탈하게 아침에 눈이 뜨임에 감사합니다. 4일 전 임산부였고 이쁜 천사 아기를 낳고 다시 기쁜 마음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쁜 아기와 함께 태어남에 감사합니다. 어제 새벽 늦게 잤는데 일찍 일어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오늘 예보에 오후부터 비가 온다는데 그 전에 책 보고 러닝하는 것을 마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객 컴플레인이 없는 좋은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내 모든 일이 다 잘 된다. 건강, 사랑, 우정, 공부 모두 다. 내 마음의 평화가 가득하길 내면의 불안함을 지켜본다. 감정에 휩쓸리지 않는 하루 되길 오늘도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마음도 깃털처럼 가벼워지길 기원합니다. 왠지 모르지만 경제적 자유를 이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왠지 모르지만 세상은 내 편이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왠지 모르지만 나의 하루는 고맙고 감사함으로 가득 차 있다. 그 어떤 불안도 압박도 없이 여유만 가득한 나는 가족들과 여행 다니며 순수한 행복감을 느낄 것이다. 선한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 쉬운 길보다는 옳은 길을 택하여 와서 조금 더 어려운 삶을 살아왔지만 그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타적이기보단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게 쉽지만 모두의 삶을 윤택하게 하기 위해 헌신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온전보다는 냉소가 쉽지만 그럼에도 온정을 베풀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과 싸워가며 쓰러지기도 하고 힘들기도 했지만 계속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일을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보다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헤쳐나갈 길이 항상 존재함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주말 동안 푹 쉴 수 있어 감사합니다. 피곤했는지 눈에 다래끼가 났는데 그만큼 내 몸이 미리미리 잘 챙기라는 신호를 주고 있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 일찍 일어나 일을 나갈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비가 오는 날씨인 것도 감사합니다. 저에게 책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게 감사합니다. 건강한 점심 저녁을 먹고 운동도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힘들었다고 하니 전화오는 친구가 있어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 하루를 기분 좋게 보낸다. 오늘도 맛있는 점심 식사 감사합니다. 무언가를 할 수 있는 힘이 있어 감사합니다. 정신적인 어려움은 내 몸의 건강에서 옵니다. 수많은 정신질환, 마음의 병, 무기력증은 결국 몸의 건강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긍정확언과 감사일기, 이곳에서 좋은 에너지 받고 감사한 마음에 글을 올립니다. 해피바이러스처럼 긍정적인 삶, 감사하고 여러분의 긍정글을 보며 더 행복으로 가까이 가는 것 같습니다. 부정적인 불만이 많은 사람일수록 몸이 건강하지 못한 데에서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곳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매일 하나씩 목표를 향해 실천하는 나 자신을 칭찬합니다. 가족의 무탈함과 나의 건강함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2030년 나는 100억 이상 부자다. 한 달에 한 번 찾아오는 생리 때마다 너무 감정이 우울하고 예민해지고 까칠해져서 걱정입니다. 이런 감정이 통제되지 않고 태도로 새어나와버려 제 자신이 너무 한심스럽고 개탄스럽습니다. 스트레스가 누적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단도 쉽게 내리지 못하고 있네요. 제 이야기입니다. 직장 생활하다 보면 타인과의 관계에 의해서 많은 상처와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 스트레스가 싫어 직장을 그만두고 집에만 있으면 또 외로워집니다. 타인과의 관계가 힘들어질 때는 의도적으로 호흡에 집중하면 좋습니다. 편안하고 깊은 호흡은 심신에 안정을 줍니다. 마음이 걸리는 것이 없고 편안해야 밤에 잘 자고 회사와 일상생활이 분리가 됩니다. 건강함에 감사합니다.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배부름에 감사합니다. 따뜻한 보금자리와 소중한 가족 감사합니다.
용서하다의 또 다른 말은 히브리어로 놓아주다 또는 지우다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어떤 종교의 지도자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죠. 상대방이 나에게 쓰레기 봉지를 주고 갔다면 계속 들고 다니면서 내용물을 확인하지 마라. 당장 쓰레기통에 버려라. 집중할 수 있는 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목표를 위해 천천히 하자고 되뇌인 내 자신을 칭찬합니다. 몸을 움직일 수 있는 건강한 몸에 감사합니다. 어린 시절 추억을 공유할 수 있는 친구가 있어 감사합니다. 비오는 날씨를 느낄 수 있는 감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통을 느낄 수 있는 신경계가 있어 감사합니다. 오늘 조퇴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 나이 먹도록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참여할 수 있는 모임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또래와는 다른 경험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매 순간에 감사하며 즐깁니다. 고통이 올 때마다 이 또한 내가 성장하는 과정이라 생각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어제보다 나은 오늘이 돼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실수로 내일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어 감사합니다. 낯선 곳, 새로운 곳에 들어설 때 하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를 생각해야 함을 알게 돼주셔서 감사합니다. 체력적으로 피곤했지만 직장도 다녀오고 상담도 다녀오고 저녁도 먹고 당근거래도 해서 감사합니다. 상담을 해서 마음이 조금 편안해져 감사합니다. 소소하지만 복잡한 일들이 하나하나 잘 풀려나가 감사합니다. 그런 가운데 가벼운 마음으로 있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항상 행운이 옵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나에게 기쁘게 찾아옵니다. 돈은 나에게 설레게 합니다. 돈은 나에게 확신에 찬 걸음걸이로 뛰어옵니다. 내 안에 많은 나를 존중하며 더 사랑합니다. 어떤 걱정과 두려움도 없이 나를 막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없습니다. 두려움아, 걱정아, 찾아와줘서 고마워. 하지만 모두 내가 평안함으로 바꿔줄게.
네, 오늘도 많은 분들의 긍정확언과 감사일기를 통하여 오늘을 돌아보고 내일을 생각할 수 있는 행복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이 힘드시면 좋아요는 눌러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내일에 봬요.